블루아라 관리실 이렇게 보면 블루아라 이렇게 있어요. 자, 관리동으로 들어가면 체크인할 때 이렇게 관리동 들어가야 되는 거 알고 계시죠?
야, 나 이거 들고 왔어, 노래 좀.
많이 잘 들어보셨어요. 와, 샤워실이 각자로 돼 있어가지고 이렇게. 그다음에 화장실도 이렇게. 그다음에 건식 샤워실. 어? 와, 그다음에 씻는 거, 바디크림, 비누, 폼클렌징까지. 그다음 어메니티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와, 그다음 수영하고 나서 쓸 수 있는 건조대. 그다음 수건도 아주 깔끔하게 되어 있어요. 자, 나오면 바로, 바로 연결된 화장실 바로 연결되어 있는 바베큐장입니다. 자, 바베큐장이랑 바베큐 구워 먹을 수 있는 숯불 바로 때. 자, 여기다 네, 이렇게 되었어요. 여기 이렇게 열면 어떻게 나오냐고요? 자, 열면 바로 주차장, 주차장 나옵니다. 이렇게 들어가세요. 주차장이었어요. 열어주세요. 하면 계속 다칠 수 있어요. 이렇게 오른쪽으로 이렇게 가면 더 큰 미온수, 미온수 수영장이 보이는데 앞에 요수바다가 다 보입니다. 짠짜란짠, 어, 조심하세요.
어, 이거는 살았다. 안 되면 괜찮아요.
짜잔. 이렇게 신발까지 다 준비되어 있어요. 물은 와 따뜻해. 진짜 완전 들어왔는데 찜질 찜질할 수 있게. 그리고 고무 튜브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튜브도 준비되어 있어서 우리는 햇반 안 사고 셀프 완성 카페 먹을 거예요. 그리고 정수기 있어서 물 걱정하지 않아요. 센스 있게 이렇게 커피도 준비되어 있답니다. 와, 커피도 준비되어 있고, 와, 웰컴 카드까지도 준비되어 있어요. 와, 커피도 커피 캡슐 커피도 준비되어 있어요. 커피도 먹어볼 수 있는 커피 머신도 있어요. 이렇게 방향으로 가면 바로 보이게 됩니다. 자, 여기는 공용 풀장 인피니트 풀입니다. 자, 이용 시간이 있습니다. 신발도 준비가 됐습니다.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챙겨주세요. 화장실도 이렇게 앞에 이렇게 위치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정문우 씨께서 정문 키가 얼마큼 되나요? 백십인데 요 정도 큽니다. 요 정도. 이렇게. 키도 조정도 이제 오른 좋은 거. 키도.
아니,
자, 들어가자. 자, 이렇게 해서 신혼기억으로 볼 수 있습니다.
알아요?
어, 왜 이렇게 많이 나지?
이게 웨버그릴 사용하는 법 이게 나와 있거든요.
매번 그릴요?
네, 미국 식품인데 굉장히 고기 진짜 맛있게
음, 매번.
이 직화로 굽는 게 아니고.
네, 코 막고, 목 막고. 우와, 와, 진짜 고기 짜자자자. 와, 잠시만 사진 한번 찍겠습니다. 이렇게 다 구워졌어요. 음, 죄송해요.
물질이 있어요.
어, 맞아요. 괜찮아요. 오늘 수영할 수 있어요?
네, 나 지금 못해요.
왜요?
물이 차가워요.
그랬어요? <laughs> 귀여워요.
엄마 지금 몇 시에요? 네. 엄마, 지금 몇 시에요?
몰라 몰라. 아우 좋아.
아, 몇 시가 반이에요? 몇 시가 반이에요? 이렇게. 엄마, 팔도 밑에다 기대서 얼마 있어요.
걔들 물놀이 물 들어가면 못 사. 빨리 들어가서 놀아 그럼. 신발 벗고.
네, 안 보여요.
니, 니 들어가서 들어가게. 천천히 계단 내려가세요.
아니,
어, 아이고, 아이고 잘하네. 와, 어떻게 할 수 있는데? 와.
나 밀어야 돼요.
아, 너무 잘해?
어,
아, 잘하네. 자, 산책로를 가보겠습니다. 여기는 비동의 풀빌라가 있네요. 올라가 이 정도 비는 비가 아니죠? 어, 맞을 수 있어요. 보자. 산책로 어떻게 되었죠? 오케이. 오, 맞아. 여기 한적한 시골 view여서 더 좋은 것 같아. 어, 완전 화려하고 막 반짝반짝하고 막 도시 view였으면 조금 이렇게 평온한 느낌이 덜 받았을 건데 그 시골 view여서 이렇게 마음이 편안해지면서 아, 힐링하기 좋은 곳이네요. 이런 view에 커피 한잔 마셔야지. 맞아. 와, 비가 와도 운치가 있고 이게 좋다. 아, 정말. 저 앞에 막 구름이 수증기 생겨가지고. 오늘 아침에 이렇게 물놀이 하면 어때요? 기분 좋아요? 어, 그렇게 할 수 있어요? 음.